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죠. 오늘은 십자가 즈음에 제자도를 배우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 벌써 목요일입니다. 마가복음은 오늘을 유월절 양 잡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예루살렘 성 안에 양 잡는 소리 또 피냄새로 가득하지 않았을까 상상해 봅니다. 예수님은 낮에 제자 2명을 보내서 유월절 식사 자리를 준비하게 하셨고요. 해가 저물 때쯤에 제자들을 다 데리고 그곳으로 가십니다. 그렇게 최후의 만찬이 시작되고 예수님의 성만찬이 베풀어집니다. 마태복음 26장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한 가지 큰 사건이 더 벌어지는데 바로 예수님의 세족 사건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앞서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예수님의 세족 사건. 당시에 스승, 선생이 제자의 발을 닦는 것은 감히 있을 수도 없는 그야말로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또 간혹 아내가 남편의, 자녀가 부모의, 제자들이 스승, 선생의 발을 씻겨주는 경우는 있었는데 그것 또한 아주 헌신적인, 아주 또 극단적인 그 헌신의 행위, 표현이었습니다. 이것들은 일반적으로 종들에게 맡겨진 일이었고 그 중에서도 유대인 종들에게는 시키지 않는, 맡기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비천한 일이었다라는 것이 당시 사회의 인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식사 중에 겉옷을 벗으시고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겁니다. 이때 베드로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베드로의 이러한 반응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때로 너무 쉽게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아우, 몰라서 그래, 무지하다. 예수님의 마음을 몰라도 이렇게 모를까? 라고 판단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때마다의 상황을 곱씹어보고 되새겨보면 오히려 베드로의 말이 당연한 것이었고 스승님의 말씀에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죠. 라고 말할 수 있는 깡다구도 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까지 들기도 합니다. 어찌 주님께서 저희의 발을 씻기십니까? 그런 일은 제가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다른 제자들 씻기실 수는 있는데 저만큼은 결코 제 발을 내어주지 않을 겁니다. 베드로의 이런 모습은 예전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셨던 그 첫 번째 자리를 떠올리게 합니다. 마태복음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세상에 어느 제자가 스승님이 당장 죽겠다는데 아, 그러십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군요. 그러하시지요. 라고 하겠습니까? 선생님의 비참한 죽음을 부정하고 노예들이나 하던 그런 비천한 발닦음, 그 세족을 거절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제자의 도리입니다. 이것은 당연하고 마땅하고 상식인 것입니다. 세족식 하면 떠오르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몇 년 전 트레스 디아스라고 하는 제자훈련, 영성훈련에 참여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Tres días, 스페인 말로 3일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3일 동안 함께 생활하면서 말씀도 나누고 서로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훈련이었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날 저녁에 세족식이 있었습니다. 발을 내어주는 것도 발을 닦는 것도 처음 있는 일은 아니었는데 유독 그날의 사건, 그날의 세족식이 기억이 많이 납니다. 저보다 한참 나이 많은 어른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제 발을 아주 섬세하게 닦아주셨거든요. 물기를 닦고 제 발에 입김을 불어가면서 그 발을 다 말려주신 다음에 꼭 붙잡고 제 발을 꼭 붙잡고 기도해 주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근데 이때 이 세족식이 너무 너무 싫었습니다. 정말 어쩔 줄 몰랐고, 나 이것만큼은 싫다고, 이것만큼은 정말 하기 싫다고 뛰쳐나가고 싶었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 말이죠. 하지만 제 발에 붙잡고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섬김을 받는 것이, 내가 이 섬김을 받아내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몫이구나. 내가 쉽게 거절할 수 있는 헌신이 아니구나.
만약에 제가 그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갔다면, 나는 이런 거 부담돼서 싫다. 나는 이런 거 못합니다. 하고 뛰쳐나갔다면 저와 그분은 또 그 트레스디아스 영성훈련, 제자훈련은 사랑의 관계를 맺지 못했을 것입니다. 내 보기에 아니라고 제가 뛰쳐나갔다면 말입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게 된단다. 그러니 베드로야, 이리 와 앉아서 발을 내어 놓으렴. 예수님과 상관 있는 관계를 맺으려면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분의 헌신과 사랑, 희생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나를 위해 죽겠다는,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겠다는 그 불편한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 있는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죽으실 수는 없습니다. 스승이 제자의 발을 닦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베드로의 말은 옳습니다. 그런데 나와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옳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으로 보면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 발을 닦는 것, 십자가에서 죽는 것을 통해 사랑을 보이시고 사랑을 완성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된 우리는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까요? 나 보기에 아닌 거라고, 나 보기에 싫다고 거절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말려야 할까요? 이해도 되지 않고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예수님의 사랑이시기에 기꺼이 나를 내어드려야 할까요? 제자도 제자로서 따라가야 할 길. 주님께 자신을 내어드린다라는 것은 제가 주님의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것에 앞서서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사랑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그것이 제자도의 시작이고 첫 걸음입니다.
저보고 죽으라고 하시면 내가 죽으라면 죽겠지만 예수님이 그러시는 건 못 보겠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말할 때 너의 열심보다 나의 사랑이 더 크다. 내가 죽어야 네가 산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듣고 기꺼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순종하여 기꺼이 발을 내어드리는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신 후에 예수님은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13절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옳다라는 말씀을 두 번 하십니다. 하지만 13절과 14절에서 쓰인 헬라어 원문은 다르게 표현됩니다. 앞서 13절에 너희 말이 옳도다 하실 때에는 지난 시간이었죠. 서기관 이야기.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서기관이 한 대답입니다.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이때 했던 옳습니다가 13절의 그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 나를 선생님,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올바르다, 합당하다, 훌륭하다. That's right. 그런데 이어서 14절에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 하신 것은 전혀 다른 의미이고 전혀 다른 헬라어입니다. 원문에 따라서 직역을 해보자면 너희 또한 서로의 발을 씻길 의무가 있다가 됩니다. 이때 쓰인 단어가 옳다라고 개역개정에는 번역이 됐지만 헬라어에는 빚지다, 의무가 있다, 해야만 한다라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표현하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선생이요 주인인 내가 그러했으니 너희도 따라 해야만 한단다. 너희는 내게 사랑의 빚을 진 것이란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예수 닮기를 이라는 곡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이 찬양을 자주 부르는데 부를 때마다 부끄럽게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 닮는 게 뭘까? 물론 얼굴을 닮는다는 건 아니겠죠. 예수님의 성품을 닮고자 하는 그런 찬양이고 고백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 못난 마음은 여전히 미운 것은 밉고 미운 사람은 밉고 원수는커녕 이웃에게도 손을 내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런 사람이 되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로 살아가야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닮기를 이라고 찬양하고 고백한다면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 진 빚을 갚는 것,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어서, 내가 그런 성품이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럴 수 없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지만 예수님께 사랑의 빚을 졌기에, 예수님께서 해야만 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기에 제자로서 순종하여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 씻음받은 우리가 행해야 할 의무, 또 갚아야 할 사랑의 빚이기 때문입니다. 빚은 갚아야 합니다. 채무 불이행은 사법 대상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빚을 다 탕감해 주셨습니다. 그야말로 은혜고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시면서 채무 변제 확인서를 내어주셨는데 거기에 단 한 가지 조건을 거셨습니다. 그야말로 은혜고 조건 없는 사랑이지만 단 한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웃을 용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너희가 내게 사랑의 빚을 지었는데 그것을 나에게 갚을 것이 아니라 너희 가운데 너희 이웃에게, 너희 원수에게 갚으라.
예수님께 사랑의 빚을 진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제자입니다. 말씀 가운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 고민이 되시고 묵상하시고 결단이 서신다면 예수님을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그렇게 하라고, 나를 따라하라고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 됩니다. 주님의 본을 따르는 제자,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6절, 17절 함께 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대학원 헬라어 수업 시간에 배운 기억이 납니다. 아멘 아멘 레고 휘민이라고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멘, 진실로, 참으로, 확실히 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기도 끝에 예, 그렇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라는 의미를 담아서 화답하는 표현으로 쓰죠. 예수님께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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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고 휘민이라고 말씀하실 때는 아주 엄숙하게 선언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르쳐 주실 때 예수님은 아멘, 아멘, 레고 휘민이라 하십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과 나누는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종됨, 우리의 제자됨, 제자로서 마땅히 취해야 할 자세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결코 종들이 주인보다 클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가지 정체성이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주님의 사랑을 만끽하고 누려야 하죠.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권리이기도 하고 우리가 응당 누려야 할 또 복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그리스도의 제자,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두 번째 정체성입니다.
종은 결코 주인보다 크지 않습니다. 주인이 앉으면 앉았다 일어서면 같이 일어서야 하고, 물론 주인이 앉으나서나 옆에 서 있어야 하죠. 주인이 가시면 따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릎을 꿇으시고 직접 그 비천한 행동이라는 발을 닦고 계신데 우리가 옆에 가만히 서서 모른 척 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 뜻대로는 못하겠다. 나도 내 뜻대로 좀 살아보자 라고 하는 것은 나도 주인이야 라는 의미입니다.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죄입니다. 종이 주인보다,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제자가 스승보다 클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레고 휘민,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응답하며 순종하는, 그렇게 따르는 제자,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시간이었죠. 십자가 즈음에 제자도를 배우다. 이 밤이 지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십니다. 무엇을 위한 십자가인가요? 우리를 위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한 십자가입니다. 아니요, 주님은 그럴 수 없습니다. 제 발을 씻기시는 것도 저들의 손에 죽임당하시는 것도 저는 결코 두고 볼 수 없어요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니까요. 그 모습만큼은 결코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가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제자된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종이 주인보다, 제자가 스승보다 결코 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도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을 주신 그대로 받으시면서 그 받은 사랑을 이웃과 원수에게까지도 나누는 것으로 빚을 갚아가시면서 제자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